오늘은 바위 속에서 발현하신 성모님에 관한 말씀입니다. 1883년 3월 22일 이탈리아 남부 카스텔 페트로소라는 작은 농촌 마을 근처 언덕에서 두 명의 여성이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35살 파비아나 치치노라는 미혼 여성과 34살 세라피나 발렌티노라는 기혼 여성이었는데요. 그들의 양 한 마리가 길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양을 찾아 나섰는데 마침내 파비아나가 바위가 많은 계곡에서 잃어버린 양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파비아나는 바위가 갈라진 곳에서 신비로운 빛이 쏟아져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밝은 빛 속에 무릎을 꿇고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성모님의 모습이 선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성모님은 상처투성이의 몸으로 그녀 밑에 누워있는 죽은 아들을 위해 기도하며 봉헌하듯 팔을 펴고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짙은 붉은색 드레스와 어두운 색 망토를 입고 슬픔의 성모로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매우 아름답고 흰 피부를 가진 젊은 여성으로 흥크러진 머리를 하고 7개의 칼에 맞아 피를 흘리고 있었습니다. 축복받은 동정녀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세라피나가 파비아나를 발견했고 이 사건에 대해 들었지만 그녀에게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울고 떨며 겁에 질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이 왜 그러는지 궁금해했지만 그들의 말을 믿는 사람은 거의 없었고 그들의 말에 크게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인 1888년 4월 1일 부활절 대축일 동안 두 여인은 같은 장소에 갔는데 동일한 여인의 발현을 목격했고 이번에는 세라피나도 보았습니다. 그리하여 이 사건 이후 더 많은 사람들이 호기심을 갖게 되었고 그곳에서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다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언덕으로 가서 성모님이 발현하신 곳을 방문하기 시작했는데 그러자 먼저 한 아이가 성모 마리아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단으로 알려진 한 사람도 성모님을 목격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축복받은 동정녀께서 죽은 아들을 팔에 안고 계신 것을 보았다고 증언했습니다.
순례가 시작되었고 며칠 안에 그곳 주민의 2배에 달하는 약 4천여 명이 순례를 왔습니다. 그곳을 방문한 사람들 중 일부는 축복받은 동정녀를 갈멜의 성모, 은혜의 성모, 거룩한 묵주기도의 성모로 보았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 성모님은 슬픔의 성모로 나타나셨습니다. 성모님은 주로 홀로 오셨지만 때로는 성 미카엘, 성 안토니오, 성 세바스찬과 동행하기도 했습니다. 발현을 증언한 사람들 중에는 잘 알려진 불신자도 있었는데 그는 30분 동안 성모님을 4번 보는 은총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발현에는 또 다른 현상이 동반되었습니다. 첫 발현 후 약 2개월 후인 1888년 5월 산기슭의 샘물이 기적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다른 나라의 신자들도 이 놀라운 사건과 기적의 샘을 경험하기 위해 무리지어 몰려왔습니다. 안젤로 베르나라는 6살 된 벙어리 소년은 아버지가 준 샘물을 마시고 연설의 은사를 받고 완전히 치유되었습니다. 하지만 교구의 본당 신부는 이 사건 전체가 망상이라며 반대하는 말을 했습니다. 또 돈 루이지 페라라라는 신부 역시 믿지 않았는데, 하지만 그는 성모님을 자신이 직접 목격한 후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나는 이 놀라운 발현이 일어난 언덕을 방문한 사람들을 여러 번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1888년 5월 16일 나는 그곳을 방문하고 싶은 강한 열망을 느꼈습니다. 내가 그곳에 도착했을 때 나는 바위의 갈라진 곳 중 하나를 들여다보기 시작했는데 팔에 어린 아기를 안고 있는 작은 조각상과 같은 성모님을 아주 뚜렷이 보았습니다. 잠시 후에 나는 다시 같은 곳을 바라보았는데 이번에는 거룩하신 동정녀 대신 가시관을 쓰고 온통 피로 뒤덮인 죽은 구세주를 아주 분명하게 보았습니다. 나는 내가 이 언덕에서 본 장면을 생각할 때마다 눈물이 나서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건 소식은 보하노 교구의 몬시뇰 프란체스코 미카로네 팔미에리 주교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로마를 방문하는 동안 교황 레오 13세에게 카스텔페트로소 근처에서 일어난 사건에 대해 보고했는데, 그러자 교황 레오 13세는 주교에게 발현 장소로 돌아가 추가 조사를 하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첫 발현이 있은 지 약 6개월 후인 1888년 9월 26일 아침 주교는 현장으로 돌아와 파비아나와 세라피나가 말한 슬픔의 성모 마리아의 발현을 보는 특권을 누리게 됩니다. 그는 세 차례에 걸쳐 성모님을 목격한 후 공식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축복받은 동정녀께서는 슬픔의 어머니로 날마다 자주 나타나셨고 때로는 가르멜산의 성모님이나 거룩한 묵주기도의 여왕으로 나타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모님이 성 미카엘, 성 안토니오, 성 요셉, 성 세바스찬과 함께 발현하는 것을 보았으며 천사들에게 둘러싸인 예수님의 거룩한 얼굴도 보았다고 확언했습니다. 나는 스스로 이 성지를 방문하였고 얼마간의 기도를 마친 후 축복받은 동정녀의 발현을 보았다는 것을 증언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성모님의 형상이 희미하고 불분명하게 보였지만 마침내 그녀는 마리아의 종 책 한 권에 게재된 슬픔의 어머니와 같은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저와 공식 보고서에 이름이 기록된 수많은 사람들 외에도 교구 총대리, 대성당의 수석 사제, 기타 많은 성직자들이 기적적인 발현을 목격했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나는 카스텔 페트로소에서 일어나고 있는 놀라운 일들이 올바른 길에서 멀리 떠난 자들을 부르시는 하느님의 자비의 마지막 손길임을 확언합니다. 1888년 11월 마리아의 종 잡지의 이사인 찰스 아쿠아데르니 백작은 심각한 골결핵을 앓고 있는 아들 아우구스토와 함께 축복받은 바위로 갔습니다. 그리고 소년은 기적적으로 그 자리에서 치유되었습니다. 1889년 12월 18일 물리학자이며 의사인 바티칸 천문대의 부소장 조셉 라이스 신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사람들의 성품을 관찰한 결과 그들이 일어난 사건에 대해 깊이 확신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연적으로 형성된 바위는 속임수 논리를 배제합니다. 발현 다음 해인 1889년 보자노의 주교는 발현 장소에 교회를 짓기 위해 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교황 레오 13세는 위원회 위원들과 기부한 모든 이들에게 사도적 축복을 주시며 그들의 활동을 축복했습니다. 그리고 1890년 5월 3만여 명의 신자들이 보는 앞에서 아름다운 고딕 양식의 교회의 초석이 세워졌습니다. 성당의 구조는 7개의 채플이 중앙에 있는데 이는 7개의 칼이 성모 마리아의 심장을 관통하는 성모님의 칠구의 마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1973년 12월 6일 교황 바오로 6세는 슬픔의 동정 마리아를 이 지역의 수호 성인으로 선포하셨습니다. 1995년 3월 19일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는 순례자로서 성지를 방문했습니다.